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도 아주 기대가 큰데요. 아주 재미난 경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도티, 자, 볼 컨트롤 좋습니다. 멋진 슈팅! 좋은 슈팅입니다만 골포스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다니엘레 보네라, 피를로, 루카토니. 자, 찬스입니다. 홈팀이 리드를 잡습니다. 멋진 골! 기쁨에 어쩔 줄 모르는 서포터스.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1대 0입니다. 자, 소유하고 그대로 끌고 갑니다. 적극적으로 받쳐주고 있는데요. 아마우리, 피를로, 훌륭한 패스, 완벽한 수비. 자, 위험 지역에서 크로스 차단. 자, 코너킥이군요. 또띠, 발로텔리. 네, 공소유한 선수가 줄 곳이 많습니다. 공 따냅니다. 자, 나가서는 수비 제쳤습니다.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스타, 도티, 결정적인 찬스. 슈팅 찬스. 좋은 슈팅. 하지만 골문을 벗어납니다. 마지오, 마리오 발로텔리, 알레시오 체르치, 빼내는 크리스토. 네, 슬라이딩 태클 들어올 때 가까스로 피합니다. 관중들의 함성과 응원 소리가 워낙 커서 방금 헤드폰 볼륨을 높였다가 내렸다가 했는데 정말 대단한 열기입니다.
네. 사실 이렇게 현장에서 중계하다 보면은 이 현장의 어떤 소리 때문에 조금 어려울 때도 있지만은요. 그래도 이런 소리가 나야 저희도 뭐 신나기도 할 수가 있어요.
교태도 더 커지고요.
<laughs> 네.
네, 슈팅 공간 보입니다. 네, 훌륭한 골이 나옵니다. 2대 0입니다. 다니엘 데로시, 안드레아 피를로. 자, 오늘 정말 잘 뛰는데요.
야, 뭐 이 타고난 플레이메이커인데 감각 좋네요.
네, 패스 차단 좋은데요. 도티, 루카토니 다시 돌려줍니다.
아, 백힐 멋진데요. 또띠. 네, 미리 알고 가로챘는데요. 크리스티안 마지오. 자, 동료가 다시 줄 곳을 찾습니다. 자, 패스. 터치가 좋습니다. 멋진 슈팅. 클리어링 바르잘리. 보네라. 루카토니. 자, 공 끌고 가면서 자, 주변에 줄 곳이 많습니다. 데로시. 토티. 피를로. 알베르토 질라르디뉴. 자, 패스가 잘 되면 기분이 절로 납니다. 들어갑니다. 멋진 골! 들어갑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야, 이 센스가 아주 뛰어난데 이 축구 IQ가 아주 좋은 거예요.
네.
아주 멋진 마무리네요.
2대1이 됩니다. 피를로. 마리오 발로텔리. 자, 선수들이 이제 전반전 마치고 휴식 시간 맞이합니다. 전반전에 대한 평가를 그 사이에 해야 될 텐데요. 자, 쉬는 시간이 끝나고 이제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토티, 질라르디뇨, 아마우리, 토티, 아, 멋지고 간결한 태클. 안드레아 피를로, 아마우리. 좋습니다. 자, 크로스. 수비가 이겼습니다. 다니엘레 보네라. 골키퍼에게 다시 한번 패스하는 상황. 데로시. 자, 옵사이드가 선언됐지만 정말 간발의 차였습니다. 아, 너무 앞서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아, 멀리서 봐도요, 명백한 옵사이드입니다.
보네라, 네스타, 다니엘 데로시, 마지오, 발로텔리. 자, 동료가 패스를 네, 반칙입니다. 프리킥 얻어냅니다. 토티, 루카토니. 공간 열려 있습니다. 두 선수 계속 주고받습니다. 골키퍼 골문 박차고 나와서 공을 잡아냅니다.
아주 과감한 플레이였고요. 예측도 들어맞았네요.
아, 훌륭한 태클이죠.
피를로, 마리오 발로텔리. 자, 득점 기회가 열렸습니다. 자, 여기서 골이 들어갑니다. 또 한 번의 찬스가 골로 이어집니다. 자, 이 팀이 오늘 경기를 지배하면서 상대팀을 압도하는데 고스란히 점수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집중력이 많이 아쉽네요. 여러 차례 지금 계속 속공을 당하면서도 위기를 넘겨왔는데 뭐 이번에는 어쩔 수 없었어요.
네스타, 피를로, 토티, 마리오 발로텔리. 네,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다니엘레 보네라. 자, 한 몸 같은 유기적인 플레이. 이게 우연히 나오는 게 아니죠. 도메니코 크리시토, 보네라 중간에 끊어내는 질라르디뇨. 자, 굉장히 어려운 기술인데요. 이 상황에서 이걸 써먹는군요. 자, 동료가 공격을 도와줍니다. 데로시, 토티, 루카토니. 네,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자, 마지막 5분 경기가 어떻게 전개될까요? 깔끔한 태클 프란체스코 토티, 체르치, 데로시, 마지오, 발로텔리, 토티. 데로시의 패스 차단. 다니엘 데로시. 데로시가 공을 헌납합니다. 안드레아 피를로, 토티. 네, 공 빼냅니다. 주심의 경기 종료 선언이 있습니다. 오늘 그야말로 압승입니다. 멋진 골.